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세상의 모든 정보를 단 십 분 만에 알아보는 하루 십 분 정보입니다. 오늘은 우크라이나의 볼로디미르 젤렌스키 대통령과 만난 이야기부터 외세의 압박에도 굴하지 않고 명분과 실리를 모두 챙기기 위해 준비하고 있는 대한민국의 모습을 준비했습니다. 우크라이나를 방문한 이준석 국민의힘 대표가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과 면담하고 한국과 우크라이나 간 실질적 교류와 협력 방안을 논의했다고 오늘 밝혔습니다. 우크라이나 현지 시간으로 육 일 오후 성사된 이 자리는 젤렌스키 대통령을 포함한 안드레이 예르마크 대통령실 실장, 데니스 샤라포브 국방부 차관 등이 참석했는데요. 구체적인 장소와 시간대는 현재 전쟁 중인 우크라이나의 특성과 요청에 따라 비공개로 진행이 되었습니다. 우크라이나의 젤렌스키 대통령을 비롯한 각 정부 관계자들로부터 현지의 상황을 자세히 청취한 이 대표는 양국의 교류와 지원, 협력 방안에 대해 실무적인 이야기들을 나눴다고 현지 취재진과의 질의응답 시간에서 밝혔습니다. 계속해서 이 대표는 윤석열 대통령께 전해달라는 이야기들을 많이 들었다면서 서울에 돌아가는 대로 대통령께 이런 부분에 대해 우크라이나 측의 입장과 무엇보다도 이번 방문에서 확인한 상황들을 전달할 수 있도록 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특히 우크라이나 측에서는 양국 관계에 대한 기대감과 더불어 자국의 재건 사업과 관련한 구체적인 제안을 내놨고, 이에 이준석 대표는 교류 협력 방안 지원에 대해 윤석열 대통령에게 잘 전달하겠다고 화답하기도 했습니다. 이어서 그는 과거 우리나라 역시 어려운 전쟁을 겪었고 극복하는 방법 또한 비슷할 것이라 생각한다. 자유와 평화가 중심이 된 국제적 연대가 절실하다며 윤 대통령이 자유를 중시하는 대한민국 대통령임을 강조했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우크라이나의 관계자들은 이준석 대표와의 면담 내내 자국을 침공한 러시아와 관련하여 너무 나쁘고 못된 미친 나라의 만행을 전 세계가 알아야 한다며 관심을 호소하기도 했습니다. 이에 대한민국의 이준석 대표 역시 한국의 젊은 층의 우크라이나의 상황을 알릴 효과적인 방법에 대한 구체적 아이디어를 제안했다고도 밝혀졌는데요. 이어 그는 모두가 한국과 우크라이나 간의 협력을 강화하기 위한 기대를 갖고 있고 무엇보다도 본인들에게 당면한 전쟁 과정에서의 지원과 재건 과정에 있어서 긴밀한 협력을 하기를 기대했다고 감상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면서도 대한민국의 상황에 맞춰 또 대한민국이 국제사회에서 존경받을 수 있는 형태로 우크라이나의 평화를 위해 기여할 수 있으면 하는 생각을 하게 된다며 국민분들께서도 관심을 많이 갖고 동참해 주셨으면 좋겠다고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이에 우크라이나 측에서는 회담과 질의응답 내내 대한민국에게 감사함을 표현했다고 하는데요. 예르마크 우크라이나 대통령실 실장은 우크라이나의 영토 보전과 주권에 대한 한국의 지속적인 지지에 감사하다고 말하며 대한민국이 우크라이나를 방문해 러시아 침략자들이 저지른 끔찍한 전쟁 범죄의 결과를 목격해 주었다는 사실이 매우 중요하다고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이어 재건이 필요한 우크라이나 지역과 도시를 대한민국과 같은 민주주의 국가들이 후원할 수 있도록 초청을 하고 싶다며 다시 한번 대한민국에게 도움을 청하기도 했습니다. 현재 이준석 대표의 우크라이나 회담과 관련하여 정치적 쇼라는 의견이 있는 것도 사실이지만 재건 사업의 천문학적 규모와 국제사회에 주는 메시지를 생각한다면 그 여부는 당분간 판단하기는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과거 제 유튜브 업로드 영상에도 한번 언급했던 내용이지만 이제는 정말 과거 무기와 지원을 받던 나라에서 현재의 대한민국이 오기까지 정말 많은 분들께 감사하는 마음을 다시 한번 느끼며 오늘의 하루 십 분 정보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후 구독자분들을 향한 다양한 이벤트를 현재 계획 중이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항상 한 발 빠른 뉴스와 이슈들을 갖고 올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iving life every day, late at night, not okay. All I want, and I pray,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Fuck me, I'm looking in the mirror, so foggy, but I've never seen clearer. I don't really think anyone can save me, and honestly,